네. 네, 자, 여러분들. 네, 반갑습니다. 엘카입니다. 또 오늘 영상을 찍을 건데요. 네. 또 오늘은 제가 요즘에 <clears throat> 영상을 한 삼 일째 못 올렸는데, 제가 요즘 잠깐 시험기간이라서, 네, 영상이 좀 안 올라갈 수도 있어요. 대신 요즘 아프리카를 요즘 또 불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프리카를 한번 보, 보시면 되겠고요. 네. 뭐, 우리 사이트가 알려, 알려드리자면, 네, 여러분들 여기 들어오셔서, 여기다 아프리카를 칩니다. 이렇게럼, 네, 쳐주고요. 그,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아프리카 있죠? 여기다가 여기 위에 딱 보시면 바로 엘카라고 치면 바로 나옵니다. 이렇게 엘카 치면, 잠깐만요. 팝 정도네요. 전 여기 엘카라고 치면, 네, 여기 보시면 여기 엘카 나오죠? 네, 안녕하세요. 엘카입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여기가 제 방송국이거든요. 네, 뭐 이렇게 보시면 뭐 이렇게 있죠? 네, 롤도, 롤도 하고요. 뭐 이렇게 어쨌든 이렇게, 네, 여러분들 여기 들어오셔서 뭐 한, 제가 한 번씩 아프리카니까, 네, 한 번씩 와서, 네, 하시면 되겠고요. 네, 제가 요즘 참고로 시험기간 관계로 영상을 잘 못 올릴 수도 있어요. 그건 제가 이해 부탁드리겠고요. 네, 음, 네, 그래서 뭐, 뭐 제가 한 번씩 외국 서버 올리겠습니다. 네, 뭐 마인파티라든가, 네, 제가 이번에 몇 개 알았는지 거죠. 마인파티 뭐 이런 것들 등등. 아니면 뭐 제가 한 번씩 포탈, 네, 제가 요즘 하고 있는 포탈 있죠? 포탈이나, 네, 그리고 오늘 요즘 스노맨 형이 잘 안 들어와서 음, 영상을 잘 못 찍고 있는데 뭐 어쨌든, 네, 뭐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지금까지 엘카였고요. 어, 나중에 한 번씩, 나중에 그 이제부터 아마 모드 또 줄 거거든요. 뭐냐면, 아, 모드가 뭐냐면, 음, 뭐더라? 그 뭐죠? 아, 기억이 안 나, 모드가. 무기 추가 모드하고요, 님들아. 무기 추가 모드하고, 그, 광물 그거 하고, 그니까 거의 무기에 관한 걸로 제가 쫙 넣어서, 아니 뭐, 헥, 헥셋이라고 하신 거예요, 헥싯. 예, 보시면 잠깐만요. 예, 얘가 저번에 한번 플레이 해봤는데 재밌더라고요. 이 테크노트 들어가면요. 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여기 테크노트라고 뜨죠? 예, 일단 요즘 제가 롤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좀 가짜. 예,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이거는. 예, 보시면 여기 테킷이 나오죠? 네. 테킷에서 여러분들 여기 헥싯이라고 있습니다. 헥싯. 헥싯이죠? 이 헥싯이, 네, 거의 전투 이런 거거든요. 네, 그래서 뭐 제가 이번에 혼자 한번 이거 영상 한번 찍어볼까 생각 중이고요. 네, 뭐 못 올리더라도 나중에 또 모드 영상씩, 모드 영상 하나씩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 이번에도 구독자가 좀 세 명 정도 올렸더라고요. 아프리카 하면서. 네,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지금까지, 네, 엘카였습니다. 롤하자고 전화 오네요. 네, 지금까지 엘카였습니다. 자, 여러분들 뿅. 네, 감사했습니다. 자, 뿅뿅.